자, 관계대명사. 어, 어찌 보면은 중고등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입니다. 기본 실력이 조금 있는 사람한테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관계대명사 밑줄. 자, 그리고 그 밑에 일 번. 자, 영어에 통달한다는 입장에서 한번 보면 일 번에 이렇게 쓰고 시작하면 됩니다. 뭐뭐하는 또는 니은. 이게 답니다. 관계대명사는. 뭐뭐하는 또는 니은. 그 다음에 이 번. 앞의 명사 수식. 앞의 명사 수식 괄호 열고 그 앞에 명사를 먼저 선자 올 행자 써서 선행사. 그래서 자기 쪽을 해석해서 니은을 붙여서 앞에 명사를 꾸미는 겁니다. 그러니까 the book which I bought, 그러면 내가 샀다 책이 아니고 니은을 붙여서 내가 산 책. 요게 기본입니다. 요거에서부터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자, 관계대명사는 문장의 일부를 대신하는 대명사의 역할과 대명사의 역할 밑줄. 자, 이렇게 공부해봤자 이건 헷갈리기만 하지만 그냥 이건 한번 봐주는 겁니다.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이럴 경우에 이걸 우리가 계속적 용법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일단 넘어가고, 이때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 네모. 문장 앞에 나오는 명사 즉 선행사를 꾸민다. 거기 밑줄. 명사를 꾸미니까 당연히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관계대명사절은 말로는 대명사인데 왜냐하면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대신 받으니까 대명사고 뒷문장을 관계시키니까 관계대명사입니다. 영어로는 relative noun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관계 있는 명사 이렇게. 근데 그 역할은 선행사다. 이렇게 하니까 원리적으로 이제 뻔해졌죠. 밑에 보겠습니다. 예시 문장. I like the singer. The singer 밑줄. 나는 그 가수를 좋아해. He has a good voice. 그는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어. He의 밑줄. 누가 봐도 the singer가 바로 he입니다. 자, 만드는 과정. 일 번. 뒤에 겹치는 단어 he의 X. 이렇게 X를 쳐놓고 시작해야 나중에 서술형 문제 같은 거에서 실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없어진 개가 사람인지 사람이 아니었는지, 사람이었으면 who. 그래서 밑에 who에 동그라미. 그리고 나머진 그대로 갑니다. 나머진 그대로. 여기서 조심할 거 하나. 앞에 the singer의 물결. 그 다음에 has의 화살표. The singer가 단수였죠? Singers가 아니죠? 그래서 has의 물결. 거기도 단수로 받는다는 거. 즉 선행사의 수를 따라야 된다. 이것도 시험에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의 종류. 자, 사람 동그라미. 사람일 때는 who죠. Who. 목적격일 때는 whom도 되고 who도 되고. 그 다음에 소유격 whose. 소유격은 뒤에서 조금 더 배워야 됩니다. 사물이나 동물 동그라미. 사물이나 동물은 which.
목적격도 똑같이 which, 소유격은 whose가 되고 of which도 됩니다. 소유격은 사람이 아닐 때도 whose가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맨 밑에 that의 동그라미, that은 공통, 이렇게. 공통으로 다 된다 이겁니다. 근데 that 밑에 일 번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That 앞에 전치사 안 됩니다. 전치사 있으면 that 금지. 즉 in that, 뭐 with that 이런 거 안 됩니다. 나중에 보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올 텐데 그래서 이런 것만 알고 있으면 뭐 한국 시험은 저절로 되니까. 이 번 컴마 다음에 that은 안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계속적 용법에서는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 번에 많이 말하면 좀 어려워지겠지만은 그 in that이라는 게 있는데 그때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숙어입니다. 자, 그럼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The woman is a doctor. 그 여자는 의사야. She lives next door. 그녀는 옆집에 살아. 그럼 the woman 밑줄, a doctor 밑줄, she 밑줄. 이 세 명이 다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 번 she의 X, 이 번 she 위에 사람이었으니까 who. 요렇게 가야 나중에 소유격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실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겹치는 말 뒤에 끼워 넣는 건데 the woman 뒤에 끼워 넣어야 옆집에 사는 그 여자가 의사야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doctor 뒤에 끼워 놓으면 그 여자는 옆집에 사는 의사야 이렇게 됩니다. 어디다 끼워 넣어도 말은 되는데 더 자연스러운 말이 되려면 the woman 뒤에 끼임 표시, 거기다가 이제 뒷문장을 싹 다 끼워 넣는 겁니다. 그래서 연달아 하게 되면 the woman who lives next door is a doctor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앞문장에 is a doctor 밑줄. 그게 뒷문장이 다 이어지고 나서야 맨 뒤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뒷문장이 어디까지? Who lives door, who lives next door 여기까지. 여기가 관계대명사 절입니다. 그 뒤로 간다는 겁니다. is a doctor가. 쉽죠? 네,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또 거기서 계속 보겠습니다. 다음 거. 어, 관계대명사 어, 요거 방금 했고 그 다음 거 예문을 이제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문을 가지고인데 이게 왜 자꾸 빙빙 돌아가나? 틀린 문장 여기 찰 때 아니죠 지금? Where is the cheese 할 차례인가요? 어, Where is the cheese?
예.
보겠습니다.
자, where is the cheese로 한번 보겠습니다. Where is the cheese? 치즈 어딨니? I put it in the refrigerator. 냉장고에 넣었지. 이렇게 됩니다. 그럼 the cheese 밑줄 되게 쉽습니다. It 밑줄, 누가 봐도 얘네가 같은 말이죠. 그래서 it을 지웁니다. it의 X. 그 다음에 it이 사람이 아니었죠? which를 씁니다. 자, 그러면 겹치는 말이 다행히 맨 뒤에 있었으니까 the cheese 뒤에 끼임 표시를 하고 거기로 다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쭉 앞에서부터 이제 읽으면 Where is the cheese? 그 다음에 이제 which가 앞으로 나오는 겁니다. 당연히 I put이 나오는 게 아니라 which. 그 다음에 I서부터 이제 그대로 I put in the refrigerator. 여기서 조심할 것은 put과 in 사이에 at과 it을 또 쓰면 안, 되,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중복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서술형 문제에서 중복해서 쓰는 사람들 많은데 중복해서 쓰면 안 된다는 거. 자, 그러면 문제 이 번만 한번 보겠습니다. This is a software program. 이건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야. People can download it for free. 공짜로 다운할 수 있어. 자, a software program의 밑줄. 그거랑 같은 것은 누가 봐도 it이죠?
It.
그럼 it의 X. 그 위에 which. 자, 그럼 이제 데리고 나오면 게임 끝입니다. This is a software program. 그 다음에 which 데리고 나오고 people can download for free. it을 또 중복 쓰면 안 된다 라는 거. 자, 이제 기본 개념이 됐기 때문에 이제 사람일 때 사람의 동그라미. 사람일 때 뭐 당연히 who입니다. 그럼 이제 해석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The doctor 다음에 who 앞에서 괄호, cares for me 에서 괄호 닫고 그 다음 is의 동사 표시 V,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who cares for me 밑줄 쳐서 앞에 닥터의 화살표, 그 다음에 밑에 니은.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 쪽을 먼저 해석하면 나를 돌봐준 의사가 내 삼촌이야. 이렇게 결국 니은이 됩니다. 형용사의 역할을 하죠. 그 밑에도 I met the man. 어, 좋은 거 나왔습니다. Whose name is the same uh, as mine. 이렇게 됐습니다. 저 앞에 met의 밑줄. 이미 문장 동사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저 일 번처럼 is가 뒤에서 다시 나오지 않습니다. Whose 앞에 괄호, mine 뒤에 괄호, whose의 물결, 그리고 그 위에 의라고 쓰면 됩니다. 의. 소유격 관계대명사라는 건데 이거는 어려울 거 없이 의라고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name의 밑줄, 즉 뒤에 명사가 있습니다. 명사. 뒤에 명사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주어가 아닌 명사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해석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 남자 앞에 그 남자를 해석하니까 그 남자의 이름이 내 것과 똑같은 남자를 만났다. 의자와 첫 번째 뭘 넣는다고요? 의. 두 번째 역시 뭘 넣어요? 니은. 그러면 다 되죠? 그 남자의 이름이 내 것과 똑같은 니은 남자를 만났다. 이해가 되죠? 이게 답니다. 이게 한국 영어의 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하나 더 보겠습니다. The woman, whom, who, that 다 됩니다. He loves is Jessica니까 whom에서 괄호 열고 loves에서 괄호 닫고. 이때 whom he loves에서 loves도 동사지만 이 loves라는 동사는 관계대명사 절 안에 있는 작은 동사. 그 다음에 그 뒤에 is는 문장 전체의 본동사. 요렇게 되는 겁니다. 역시 니은을 넣어서 해석해 볼까요? 그 남자가 사랑 한, 사랑한다가 아니고 그 남자가 사랑한 여자는 제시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영어가 쉬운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장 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 장은 이제 다음에서 틀린 문장 찾는 건가요? 네, 그럼 여기 이제 보겠습니다. 음, 문장에서 틀린 것을 일, 이, 삼 번 한번 지금 찾아보세요. 틀린 부분을. 자, 일 번 해석을 해보면 I remember the girl which we met in Italy. 뜻이 뭘까요? 나는 이탈리아에서 우리가 만났던 그 소녀를 기억한다. 자, 뭐가 잘못됐을까요?
Which.
그렇죠. girl이 사람이기 때문에 which가 아니라 who로 바꿔야지요. 이렇게 쉽습니다. 뭐 중고등학교 일 등 찍어도 되고 십 등 찍어도 되고 중위권 찍어도 되고 나중에 공무원 시험 보고 싶으면 봐도 되고 회사 가고 싶으면 가도 되고 자영업 하고 싶으면 해도 되고 좌우간 영어는 쉽다는 거. 이 번 The man who came to the party is Ford. 자, whose에서 괄호 열고 is 앞에 파티에서 괄호 열면 어떻게 어떻게 한 남자는 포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관계대명사절을 해석해 보면 파티에 온 남자는 포드다. 이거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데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라 그랬죠. 그러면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명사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명사가 없이 동사가 바로 나와버렸죠. 작은 동사가. 그러면 얘는 무슨 주격이겠죠. 주격. 그러니까 주어가 있어야 되니까 whose가 아니라 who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파티에 온 남자는 포드다. 자, 삼 번 I have a friend whose brother is a famous actor. 자, 여기서 who 괄호 열고 그 다음에 famous actor 끝에서 괄호 닫고, 왜냐면 have라는 본동사가 앞에 있었기 때문에. 나는 친구를 만났어. 형이 유명한 배우인. 자, 그러면 친구와 형과는 무슨 관, 무슨 글자가 필요하나요? 한국말로 친구?
의자가 필요하죠? 친구의. 그러면 이게 무슨 격 관계대명사?
소유격.
소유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쉬운 겁니다. 이렇게 쉬운 거. 그러면 who가 아니라 뭘로?
Whose.
Whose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쉬운 거를 이제 학교에서 한 달, 두 달씩 해가지고서 육 년씩 배워도 모르겠다는 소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which. 자, 이번엔 사물, 동물. 동물도 which입니다. 사람이 아닌 거는 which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나오겠죠? 사람과 동물이 동시에 나오면 어떻게 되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야, 저기 철수와 그의 개를 봐. Look at 철수 and his dog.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쓰고 are, K, are coming here. 일로 다가오고 있는 철수와 그의 개 좀 봐. 이렇게 하면 선행사가 철수와 동물인데 그러면 who인가 which인가? 사람과 동물이 같이 있을 때 그때는 that만 쓰는 겁니다. That만. 자, 일 번. 요거 아직 소개가 안 됐길래 얘기한 겁니다. 일 번. Where is the book? 책 어디 있어? Which was on the desk. 어허이, 좋습니다. is의 동그라미, was의 동그라미. 요런 걸 살려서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조, 좋은 겁니다. 책상 위에 있는 책 어딨어가 아니고 책상 위에 과거니까 책상 위에 있던 책 어딨어. 요런 겁니다. 책상 위에 있던 책 어딨어. 자, the book의 밑줄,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당연히 which로 꾸몄죠? Which는 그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무슨 격? 주격이 됩니다. 주격은 생략하면 안 되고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주격인데 생략할 수 있는 경우는 관계대명사 뒤에 비동사가 나왔을 때 세트로 묶어서 생략은 가능합니다. 세트로 묶어서 생략은 가능합니다. 근데 의미가 불분명해질 때는 하면 안 되겠죠. 이 번. 지금은 일단 이 정도 알아주고 뒤로 넘어가면서 점점 자세해지니까. The smartphone whose color is black is mine. 자, 여기서 whose 앞에 괄호, 맨 뒤에 is 앞에서 괄호하면 그것의 색깔이 검은색인 스마트폰. 이제 너무 쉽죠? 자, 첫 번째 소유격을 봤을 땐 의자를 넣어라. 두 번째 다시 니은을 넣어라. 그러면 그것의 색깔이 검은색인 요렇게 그것의 색깔이 검은색인 하고 다시 스마트폰으로 와서 그 스마트폰이 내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때 whose 대신에 뭘 넣어도 된다고요? Of which. Of which를 넣어도 됩니다. Whose 대신에 그대로 of which를 넣어도 되고. 그런데 여기서 소유격 뒤에 컬러가 있었죠? 소유격 뒤에 whose color 이렇게 됐었죠? 그 다음에 이 소유격 whose 자체가 소유격이니까 관사 the가 사이에 못 들어왔던 건데 of which는 소유격이 아닙니다. Of가 의라는 뜻을 받아준 거죠. 그러니까 the가 살아난 겁니다. Of which에선 the가 살아나야 된다. 요런 자세한 부분 볼 줄 알면 좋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많을 텐데. Whose 뒤에는 정관사 the를 안 쓰더라도 of which 다음에는 관사를 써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요렇게 의 색깔에서 그걸 받아주는 명사를 of which를 쓸 때는 of 앞으로 데려와도 당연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of가 의의 뜻이니까 그것의 색깔 이렇게 돼서 which가 앞으로 와도 당연히 되는 겁니다. 자, 세 가지 whose, of which, 그 다음에 명사 of which. 알겠죠? 삼 번 보겠습니다. This is the camera. 이건 카메라야. Which she bought last year. 그녀가 작년에 샀던 니은 카메라야. 이렇게 됩니다. 쉽죠? 자, 문제는 어, 삼 번만 한번 보겠습니다. 삼 번. What is the title of the movie? 영화 제목이 뭐니? 영웅이 앤 해스웨이야. 근데 영화하고 영웅하고가 직접 될 수가 없죠? 영화의 영웅이겠죠? 의자가 필요하다는 느낌이 오죠? 그러면 whose입니다. 이렇게 쉽다는 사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나가보면, 어, 관계대명사 지금 which까지 했고, 전치사 플러스 목적격 관계대명사 할 차례인가요?
네.
예, 요거서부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